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게임 칼럼니스트 임희택입니다. 어, 드디어 asphalt 팔 편에 대한 어, 공략은 이제 종료한 상태고요. 네, 보류죠, 보류. 어, 그렇지만 어, 새로 나온 게임 아스팔트 익스트림은 제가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아야 하니까 튜토리얼 레이스부터 한 판 하고 어, 말씀을 드릴게요. asphalt 익스트림이 조금 달라요. 차체의 무게, 뭐 엔진의 가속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asphalt 팔 편을 즐기시는 분들과는 생소하게 느껴지실 겁니다. 부스터가 굉장히 달라졌어요. 세 가지 단위로 달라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, 튜토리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좌우로 똑같고요. 네, 이거는 똑같습니다. 네, 똑같고. 뭐하니 지금. 박사도 똑같아요. 어, 열받네. 어, 자, 일단은 맵이나 이런 부분들이 산악 지역으로 좀 바뀌어 있습니다. 그렇다고 무조건 산악 지역 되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강이나 진흙이나 이런 데를 가게 되면요, 차가 느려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부스터로 빨리 빠져나가시거나 아니면은 이 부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차량들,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범퍼카 이상 그런 데는 차량들 그런 거 해야 되고요. 계속 진행해 볼까요? 그리고 부스터가 제가 많이 나눠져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, 일반적인 부스터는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쓰는 겁니다. 굉장히, 굉장히 짧아졌죠. 네, 부스터 양이 좀 짧아졌다 이런 건데, 어, 정확히는 그, 한 구분 단위가 좀 달라졌어요. 어허. 왜 이리 못하니, 오늘따라 지금. 어? 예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부스터가 세 개의 단위로 나눠져 있어요. 이 부스터를, 어, 세 개를 동시에 쓸까, 아니면 세 개를 길게 쓸까, 세 개를 한 번 쓸까, 이렇게, 어, 나눠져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걸 먹으면요, 이게 나와요. 부스터 세 번 빡빡빡! 빡빡빡! 치면은 세 개의 부스터가 동시에 사용되면서 갑자기 급속도로, 네, 빠르게 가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부스터 한번 썼다가 두 번째 걸 한 번 더 쓰고, 네, 한 번 더 써서 롱으로 가는 거. 네, 이렇게 있는 것이, 어, extreme에 달라진, 어, 메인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허!